이번엔 진민티비인데 제가 이걸 많이 해봤거든요. 제 생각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했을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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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그래비트렉스 앱이 있어요. 그냥 그러면 여기 폭죽이 터져요. 근데 이건 진짜 날아갑니다. 말 그대로. 봐봐요. 아래만 보고 있으면 아래만 보고 있으면 아래만 보고 있으면 그럼 이거 날아갑니다. 위에서. 그 다음에 얘는 그냥 평범하고요. 얘가 위로 옮겨서 그냥 내려갑니다. 얘도 폭죽이 터져요. 그래서 얘도 맞는 트랙이고요. 내가 만든 트랙 1도 좀 좋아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얘도 폭죽 터져요. 그 다음에 이제 만들겠습니다. 그냥 만들면 돼요. 앱을 까면 그냥 나와요. 게임이고요. 이것도 이렇게 만들면 그 다음에 이걸 누르면 이렇게 위치를 이렇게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얘를 하면 올릴 수도 있어요. 저 지금 그냥 장난치지 말고 다 5.5칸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그냥 순위. <laughs> 당연히 아니죠. 근데 진짜 하고 싶긴 하다, 순위. 할 수 있어요, 이거. 이렇게 하면 끝이 없어요, 그냥. 안 끝나요. 그래서 얘는 일단 지가 아니라 뭐야 돼. 일단 공격적으로 시작한 때부터 그냥 얘를 설치하면 그냥 끝입니다. 벌써 레일 한 개. 그 다음에 여기 기술이 많거든요. 한 개씩 보여줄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으아! 얘는 이렇게 있고, 얘 한 바퀴 돌는 것도 있어서 일단 얘부터 으, 진짜 나빠. 아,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레일은, 얘는 그냥 많은 겁니다, 파츠가. 얘도 보이죠? 이렇게 많습니다. 있으면 여긴 파워고요. 이거는 그냥 진짜 경기를 쓰는 겁니다. 실제로는 비싸요. 진짜로. 정말 믿어주세요. 진짜요. 비싸요. 뭐지? 이게 그거였나? 그건 아닌데. 잠시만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는 건데요, 배포. 아, 이거다, 이거. 이건 그냥 그거라고 해요. 그거 아니라 뭐였지? 볼케이노. 볼케이노인데 얘는 구슬이 있는 쪽으로 해야 됩니다. 근데 이쪽이 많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 왼쪽이요. 그게 막 이쪽이 많잖아요. 이쪽으로 봤을 때 왼쪽을 이쪽이 한 칸이나 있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할 겁니다. 구슬. 또 여기 아래 뜨는 거 보여요. 제가 아직 유튜브가 초보여서 구독자도 엄청 없고 전 너무 초보랍니다. 그래서 구독을 해주세요. 으아, 진짜 저 너무 이상해요. 저 구독 3개밖에 없단 말이에요. 복사도 못하고 다 못해요, 전. 이렇게 하면 그냥 얘 없을 수도 있고, 이렇게 이거 화살표 쪽에 맨 끝에 보이죠? 그걸 누르고 여기 화살표 계속 생기거든요. 맨 끝에. 뭐야 이건? 이렇게 만듭니다. 그냥 앱을 까면 돼요. 이렇게 만들어서 마지막 남아있는 파츠가 여기로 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여주겠습니다. 저렇게 온다니까요. 얘가 이렇게 와요. 그래서 일단 얘를 이렇게 설치하고요.
북측 잘 터지죠? 계속 이걸 틀거든요. 그러면 그냥 내가 하는 트랙 하지 말고 다 지워요. 그 다음에 하고 싶은 이름 정해도 돼요. 저는 보통 많이 그렇게 안 해요. 시간만 지나고 있네. 일반 리얼 트랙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일반 트랙으로 여기 나오죠? 누르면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노란 색깔 보이죠? 위에 오른쪽에 이거 노란 색깔 막 샤워기 같은 거 느낌이 있죠? 그 다음에 얘를 눌러요. 그 다음에 이걸 하지 말고 이걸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이걸 해요. 그럼 여기 아래 이거 뭐가 뜨죠? 이게 색깔이 이러면 아니 이게 제일 나습니다. 섞여 있는 거. 일단 이렇게 하면 이제 이게 낫다. 진짜 일반적이죠? 원래는 한 10분 걸립니다. 10분. 이게 진짜예요. <laughs> 봤어요? 봐봐. 시작한 다음에 저기 날아가서 여기 줄을 이어진 다음에 반대쪽으로 가서 그래서 간 다음에 발사해서 한 바퀴 돌고 나서 끝. 진짜 말하기 너무 힘들죠? 저기 위로 날아가는 거 봤어요? 그 다음에 저거 반대쪽으로 해서 날아가는 거, 그 다음에 돌는 거. 아, 진짜 정신이 나갔네. 오는 그냥 긴 트랙입니다. 참 많이 만드는 걸 좋아하거든요. 기술 없어요. 그냥 한 줄밖에 없어요. 얜 파워예요. 왠 줄 알아요? 저 이것도 파워, 이것도 파워, 이것도 파워, 파워 4개 있네.
좋습니다, 이건. 아까 알려줬어요, 이건. 4는 그냥 제가 이것도 기술한 게 있어요. 저거 뒤로 가는 거. 그래서 4고요. 1은 그냥 튜토리얼 한 다음에 튜토리얼이 1로 되거든요. 그 상태로 더 만든 겁니다. 그래서 1은 큰 거예요. 얘는 그냥 위로 올라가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다시 보여주겠습니다. 이렇게 만들기 쉬워요. 알겠죠? 모르는 사람들도 있어요. 보여요? 그리는 거? 제가 그릴 수 있거든요. 잠시만요. 제발 이렇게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으아, 저 너무 인기가 없어요. 그래서 그럽니다. 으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laughs> 제발 구독과 좋아요.